예. 그래서 되게 내가 사진 찍는 것도, 내가 카메라 사진 찍는 것도 요즘 다 보면 대부분 좋아하잖아, 사진 찍는 거. 그래서 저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데 필름 카메라를 좋아해요. 그래서 필름 카메라가 색채가 되게 좋거든요. 특히나 펜탁스 계열 그 필름 카메라가 색채가 자연물이나 아니면 이 꽃이나 이런 게 진하게 나와서, 그래서 그 펜탁스 계열 디카를 되게 좋아하는데, 필카랑
The Legion's always looking for strong, capable warriors. You've got what it takes. Headquarters.
예, 이엠비도 그런 색채감 쩌는 거, 예, 코난이 그렇더라고요. 되게 진하죠. 그래서 되게 이쁘죠. 아, 이 직진으로 가기엔 좀 그렇고, 이거 길 따라가자니 길이 가장 안전해요. 갈 때. 길로 가면은 적을 만날 일이 별로 없죠. 근데 직진으로 가면은 막 늑대 만나고, 야, 진짜 길 따라가면 안전하다고 말하고 있었는데 니, 니네들이 나타나면 나 거짓말한 거잖아, 임마. 따라오지 마, 임마. 이 늑대들아. 말 타고 안 가면은 쟤네들이 짜증나지. 엘더스크롤 육 나오려면 그래도 최소한 이, 삼 년은 더 있어야 될걸. 저 드래곤 하나 또 날아다니네. 오블리비언 나오고 이거 나오는데 기간만큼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야, 로릭스테드 너무 멀다, 씨. 야, 이거 그냥, 아, 또, 야, 이번엔 드래곤인데, 예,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나 혼자 싸워야 되기 때문에 도망가요. 도망, 도망, 도망. 아유, 씨. 어. 말 타면은 뒤를 잘 못 봐. 도망가요. 예, 같이 잡을 수 있는 드래곤만 잡아요. 경비병들, 특히 경비병들하고 같이 싸워야 돼. 경비병들이 파워가 세기 때문에 금방금방 잡죠. 나 혼자 싸우면은 하루 종일이야. 아시겠지만 나랑 내가, 잠깐만, 로릭스테드 가, 간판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죠? 화살표가 로릭스테드라고 저기 아래에서 두 번째 적혀있죠. 간판에. 잘 안 보이시나? 그래픽 때문에. 저 간판 보고 <clears throat> 예전에 그 빠른 이동 금지 해놓고 다녔을 때 그 뭐냐, 빠른 이동 금지하면은 이제 말 타고 다녀야 되거든요. <laughs> 또 집 모드가 있어. 집 모드가 어, 말에다가 마차 형식으로 걸어가지고 마차를 끌고 다니는, 마차가 집이야. 그런 모드가 있는데, 마차를 끌고 다니는, 어? 넌 누구지? 어이. 야, 너 어디가? 아니, 야, 잠깐만. 아, 야, 드래곤 때문에 끝까지 쫓아가지도 못하고. 아, 미치겠다. 도망가, 도망가. 그냥 도망가. 아, 도망가, 도망가. 있어요. 저 머리 없는 유령기사 관련 퀘스트 있는데 미리 말하면 스포기 때문에 말을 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찾아보셔도 되고. 일단 퀘스트는 있어요. 데빌 헤븐, 악마의 천국님 어서오세요. 드래곤이 뭐 여기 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냐? 왜 이렇게 드래곤이 많아? 드래곤이 왜 이렇게 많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아주 그냥. 야, 드래곤, 너 임마 덤비지 마 임마. 내 임마 혼자라서 그런 건 아니고 내가 둘이 있을 때면은 아니, 야, 덤비지 말라고. 어, 여기 야, 경비병 있어. 야, 우리 경비병, 경비병과 같이 싸우자. 반웅님 어서오세요. 칸달님 반갑습니다. 야, 경비병 살려주세요. 아니, 여기 드래곤이 쫓아와요. 아니, 아니, 야, 드, 온, 온 세상에 있는 드래곤은 나만 지금 따라다니는 것 같아. 야, 내려와 임마. 경비병과 같이, 아니, 이보세요 경비병씨. 그렇지, 같이 싸워요. 아, 마우스 포인트 생겼어. 마우스 포인트 생겼어. 제기랄. 뭐, 모드를 쓸 수 있나요? 날라가지마. 그대로 내려와. 그대로 내려와. 니글하 글, 잠깐만, 나하 글리프? 얘 왜 이름 있는 놈이야? 얘 네이밍 드래곤인데? 야, 얘 네이밍 드래곤이잖아. 얘 뭐지? 너의 정체는 뭐냐? 아, 그러고 보니까 한 마리, 아, 다크, 다크리치에서 한 마리 또 안 잡고 왔다. 네이밍 드래곤 또 있는데. 네이밍 드래곤이 총 다섯 마리가 있어요. 예, 스카이림 세계에. <laughs> 아, 이것도, 이것도 스폰데. 아, 어쨌든. 예, 그래요. 찾아보세요. 그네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 모가지 꺾였다. 모가지 꺾였는데? 모가지 꺾이면 무서울 게 없죠? 무난한님 어서오세요. 미역국님 반갑습니다. 죽어 임마. 네가 마나가 이렇게 빨리 차는 이유는 마나 재생률이 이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이야. 예, 마나 재생률이 이백 퍼센트죠 나 지금. 아우 그냥 저 경비병 잘 싸워 그냥. 아니 아니 야야야 야 탈모, 야 너 나 갑자기 나를, 야 갑자기 왜 나를 공격하지? 사법관들? 니네 경비병한테 죽고 싶구나. 야 여기 경비병이 얼마나 센 줄 알아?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잠깐만, 일단 에테르로 좀, 좀 피하고요. 경비병한테 붙여요. 용어는 마스크 이십 퍼센트, 목걸이 이십 퍼센트, 버프 이십 퍼센트, 총 육십 퍼센트 감소해요. 니네 이거 잠깐만, 하늘의 평 이거 되냐? 아 이제 안, 어 통하다 통하다 통하다. 헤헤헤헤헤. 야 너는 왜 안 통하냐? 너 통해 임마. 꿈쩍꿈쩍 움찔움찔 움찔움찔. 아유 안 되잖아. 제기랄. 야 경비병 어디 갔어? Help me 경비병. 야 탈모가 나 때려. 야 니는 멀뚱히 서있지 말고 탈모를 좀. 셰퍼드 오님 어서오세요. 트롤러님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오셨네요. 예 그냥 야 아이 니네들 왜 나만, 야 니네 다 무기, 무기를 다 없애버려. 그래 잘한다 잘한다 영어. 이 얘는 예 무장해제를 쓰죠. 아따 이제 너희들한테 한 방에 안 죽는다. 딱 아, 그때 내가 아니다. 예전에 나를 보면 그냥 너희들 막 다친다. 예전에 내가 너희들한테 막 탈모 대사관 갔다가 고생할 생각을 하면 아마 기억할 거예요. 그때 보신 분들은 얼마나 고생을 했나. 내가 죽을 피똥 싸면서 내가 얘네들을 죽였는데 그때와 내가 틀리다고 지금.
자식들아. 야, 얘, 얘, 야, 얘도, 얘도 무장해제. 야, 야, 영웅, 얘도 무장해제, 얘. 파핑! 파핑! 야, 왜 안 해? 아, 토스 말고. 일단 한 명, 얘, 얘 죽을 것 같은데? 야, 얘부터 죽여요. 오케이. 한 명 남았다. 근데 소환 시간도 다 됐다. 너는 일 대일로 나랑 맞짱 뜨자. 어, 야, 얘네 잘 간다. 야, 그런 검, 검질에 내가, 어, 마법 쓰네. 오케이. 야!
Wait, I know you.
둘레느님 어서오세요. 나 경비병한테 왜? 나 경비병을 때렸나? 나 경비병, 나 경비병한테 한 대 맞고 죽어. 아, 근데 경비병한테는 어차피 한 대인데, 경비병이 워낙 세잖아요? 아시겠지만 경비병한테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죽어요. 워낙 강, 강력한 애들이기 때문에. 마법 때리다가 스플 데미지 맞춰가지고 내가 적대가 됐나? <laughs>
You there, traveler, over here.
어? 왜? 난, 나는 왜 불러? 나 왜?
That's
Never should have come here.
아니 뭐야 이거?
You die.
뭐하는 놈들이야? 마우스 거슬리죠? 저도 거슬려요.
That takes care of that.
죄송합니다. 잠시만요.